안녕하세요. 부천 그랜드 치과 문현국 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치아 파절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릴까요? 사실은 보통 한 40만 넘어가시면 대부분 치아 깨져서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니까 그럴 때 이제 어떤 식으로 대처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많이 쓰셔서 그런 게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치아를 계속 부딪힐 때마다 눈에는 안 보이지만 잔금이 계속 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사실 이 빛에 비춰서 이렇게 잘 보다 보면은 금이 굉장히 많아요. 치아는. 치아가 이제 28개 있으면은 사실 40 넘어가신 분들 치아 다 살펴보면 금 안 가 있는 치아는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젊었을 때는 버티다가 그 잔금이 이제 점점 커지다가 나중에 이제 깨지거나 쪼개지거나 이런 식으로 보통 망가지는 거죠. 그럼 그래서 이제 결국에 치아를 결국에 안 깨지게 오래 쓰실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은 일단은 덜 쓰는 게 최고예요. 이제 우리가 강도는 어차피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덜 쓴다는 거는 치아 부딪히는 걸 최소화시키는 거죠. 근데 이제 환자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은 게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치아는 밥 먹을 때 외에는 항상 떨어져 있어야 된다는 걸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가만히 멍하니 있을 때도 우리가 입술은 붙어 있더라도 원래 치아는 한 0.5에서 1mm 정도 떨어져 있는 게 그게 원래 정상 포지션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자꾸 평상시에 물고 있는 분들은 치아를 다른 분들보다 그만큼 훨씬 많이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치아가 금 많이 가고 많이 망가질 수밖에 없는 거고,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자기 소화 잘 되려고 예를 들어 치아를 막 몇백 번 씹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당연히 그만큼 치아는 빨리 망가지기 때문에 균형이 제일 중요하죠. 소화도 중요하지만 치아도 중요하기 때문에 적당히 300번 씹을 거면 한 100번 이렇게 좀 조심조심 씹으시고, 그리고 또 우리나라 분들 이제 식습관이 사실 굉장히 안 좋아요. 안 좋다는 게 무슨 의미냐면은 제가 이제 환자분들한테 딱딱한 거 씹지 말고 약한 거 씹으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김치나 나물 같은 거 떠올리시거든요. 근데 김치나 나물이 사실은 고기만큼이나 힘든 음식이에요. 왜냐면 섬유질이기 때문에 여러 번 물고 찢어야 되는 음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여러 번 부딪혀야 되는 음식이라서 질긴 음식인데 이거를 약한 거라고 씹으시니까 당연히 빨리 망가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 치과의사가 말하는 약한 음식이라는 거는 고구마, 감자, 계란 이렇게 쉽게 으깨지고 부드러운 음식들을 보통 저희가 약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런 게 이제 치아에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또 안 좋은 습관 중 하나가 차고 뜨거운 음식들. 왜냐면 이게 우리가 뜨거운 국물 먹고 나서 이제 찬물 벌컥벌컥 마시는데 그때마다 이 잔금 따라서 이게 팽창했다가 수축하거든요. 그럼 당연히 금이 벌어졌다가 수축하니까 잔금이 더 심해져요. 그게 사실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에요. 치아 금가게 하는 데는.
파절됐을 때는 뭐 일단은 시큰한 느낌이죠. 뭐 깨지면서 그 부분 금 따라 치아가 부러졌으니까 시큰시큰한 느낌이 오실 거고, 그리고 이제 씹었을 때 뭔가 찌릿한 통증, 씹었을 때 그냥 이렇게 둔하고 이제 뭔가 이 얼얼한 통증은 보통 잇몸 쪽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씹었을 때 이 신경 건드린 것처럼 이렇게 찌릿한 통증은 보통 이제 금 갔을 때가 많거든요. 그거는 한번 이제 의심해 보시는 게 낫죠. 그럴 때는. 예를 들어 깨져도 귀퉁이가 깨지거나 이제 깨져도 괜찮은 부위가 있거든요. 그런 거는 차라리 오히려 그냥 써도 오히려 몇십 년 잘 가는 경우도 꽤 많아요. 그래서 무조건 깨졌다 그래서 치료하는 것보다는 일단은 예를 들어 치과 와서 검사 받아 보시고 나서 괜찮은 거는 그냥 두는 게 오히려 더 나을 때가 많습니다. 괜히 이제 그런 치아들 치료하는 게 오히려 더 수명이 깎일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정확하게 좀 판단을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거의 대부분은 이제 크라운이라 그래서 이제 치아를 완전 씌워주는 거죠. 보철 치료. 금이 이제 적게 갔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조금만 깨져나갔다고 하더라도 웬만하면 다 크라운으로 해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제 결국에 치아가 이제 금 따라 벌어지려고 하면서 지금 부러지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아예 위에를 통째로 이렇게 묶어줘서 크라운으로, 그게 오히려 수명이 더 길게 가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치료한 치아들은 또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게 씌웠다 그래서 무조건 치료가 끝난 게 아니고 적어도 1, 2년은 지켜봐야 돼요. 왜냐하면 그 정도로 이제 금이 많이 간 치아들은 멀쩡해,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나중에 뿌리 부분에서 부러져 있거나 아니면 뿌리까지 금이 이어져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럼 한 1, 2년 있다가 갑자기 그 뿌리가 부러지거나 이 염증 차면서 오시는 분들도 많으셔서 한 1, 2년 좀 조심스럽게 쓰면서 지켜봐야 되는 겁니다. 원래 이제 금이 많이 간 치아는. 금이 최고죠. 금이. 금이랑 금속이 일단은 최고예요. 이거는 이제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 의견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 금속이라는 거는 씹을 때마다 이렇게 찌그러지면서 들러붙어요. 결국에 금이 안 벌어지고 치아를 보호하려면은 이 적합이 잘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금속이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치아를 꽉 잡아주는 특성이 있는데, 지르코니아나 이제 도자기 종류는 아무래도 이제 유리기 때문에 그런 꽉 잡아주는 능력이 떨어지고 쓰다 보면 차라리 깨지는 특성이 있죠. 그래서 지르코니아보다는 당연히 금속이 더 좋고, 금속 중에서는 사실 금보다 더 좋은 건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금은 여전히 치과 재료 중에서는 대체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금은. 일단은 그 치아가 이제 금 갔을 때는 당연히 치과 오셔서 이제 검진 받고 하시는 것도 좋지만, 기본적으로 일단은 덜 쓴다는 개념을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이제 자동차를 예를 들어 30만, 40만을 탔으면은 당연히 조심조심 운전하고 자주 검진 받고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뭐 40살, 50살 이렇게 먹었을 때 당연히 오래된 차를 타듯이 아껴서 써야 되는데, 환자분들 식습관은 거의 변하는 게 없어요. 사실 20살 때에 비해서. 그러니까 사실 망가질 수밖에 없는 거, 깨지고. 그 개념을 항상 기억을 하셔야지 꼭 치과 오셔서 당황을 안 하시고 치아 깨지는 거를 어느 정도 예방을 할 수 있다는 걸 좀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만 좀 하겠습니다.